귀가 너무 가려워서 긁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빡빡 긁게 됩니다. 그러면 잠깐 시원해요. 하지만 조금만 지나면은 더 심한 가려움증이 다가오게 돼요. 이렇게 귀 관리는 정말 어려운데요. 오늘은 귀의 가려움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귀가 가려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첫째, 귀가 너무 건조할 때입니다. 우리 피부도 건조하면 각질 일어나면서 간지러워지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외이도도 건조해지게 되면 각질이 일어나고 간지러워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귀가 너무 습한 경우예요. 귀 외이도가 좁거나 환기가 잘 안 되는 경우는 귀 안쪽이 축축해지면서 안쪽이 붓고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간지러워집니다. 세 번째는 귀 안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예요. 귀를 습관적으로 자꾸 건들고 파고 하게 되는 경우에는 상처가 나면서 귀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번째는 귀 안쪽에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예요. 곰팡이가 있으면 귀 안쪽이 엄청 간지러워요. 그리고 안에서 진물 같은 것도 나올 수도 있고요. 대개 귀에서 생기는 곰팡이는 포자가 달려있는 털 같은 곰팡이 또는 누렇고 냄새가 나는 끈적끈적한 곰팡이, 그 두 가지 종류가 가장 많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알러지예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알러지가 있는지는 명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많은 경우 이어폰의 실리콘 또는 뭐 샴푸, 화장품 이런 것들이 외이도에 영향을 줘서 간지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귀 가려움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귀가 아무리 간지러워도 손가락이나 면봉을 이용해서 귀를 파지 마세요. 둘째, 평소 이어폰 착용이 많다면 이어폰 착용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셋째, 씻고 나서 또는 수영장을 가고 나서 귀에 물이 들어갔을 때는 드라이기로 가볍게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귀지가 많으신 분들은 평소에 가끔씩 이비누까 방문하셔서 귀지 정리를 하시는 게 귀의 염증도 줄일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알레르기 원인을 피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알러지가 있다면 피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약의 도움을 좀 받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귀 가려움증을 치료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비누까 내원해서 귀 안쪽을 깨끗하게 드레싱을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곰팡이가 있다면 이 드레싱 횟수는 훨씬 더 많이 늘려야 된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이도는 산성 성분을 유지하게 되는데 그 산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희석된 식초물 같은 것들을 귀 안에 넣어서 씻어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아예 물약을 넣는 겁니다. 물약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항생제 들어있는 거 또는 항생제와 스테로이드 같이 들어있는 거를 쓰는 경우가 가장 많긴 많습니다. 네 번째로는 먹는 약을 먹어서 이 가려움증을 완화시키는 거예요. 귀가 가려울 때는 참지 마시고 이비누까 전문의와 상담을 하세요.